네, 접니다. 뭔가 오랜만에 영상을 찍네요. 오늘은 논란이 되었던 의정부고 관짝소년단 졸업사진 논란에 대해 다뤄보려고 합니다. 사건의 개요부터 살펴보면 의정부고등학교에서 최근 유행이 되었던 관짝밈, 관짝소년단을 패러디한 졸업사진을 찍습니다. 관짝소년단, 관짝밈, 장례댄스 여러 이름이 있는데 원래는 가나의 장례식 문화예요. 우리나라는 보통 경건하고 엄숙한 분위기에서 장례식을 치르지만 가나에서는 죽으면 당연히 천국에 간다고 믿기 때문에 흥겹고 즐거운 분위기에서 마치 축제처럼 장례식을 치른다고 하죠. 기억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예전에는 드라마가 끝나면 화면이 흑백으로 바뀌고 카페벤의 로고가 나왔죠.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여러 패러디도 많이 했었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요즘에는 비슷한 상황에서 배경음과 함께 관짝소년단의 영상이 나오는 게 유행하고 있었죠. 의정부고 학생들은 그게 사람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으니까 패러디를 한 거고. 근데 이번에 갑자기 이런 패러디를 한 게 아니라 의정부고등학교는 원래 이슈가 된 여러 장면들을 패러디해가지고 졸업사진을 찍는 걸로 유명했죠. 올해 찍은 다른 사진들을 살펴보면 피지컬 갤러리의 김계란, 가짜 사나이, 신생그룹 싹쓰리, 장르에 상관없이 최근에 이슈가 된 사람들 아니면 그룹들을 패러디해서 졸업사진을 찍습니다. 작년에 찍은 졸업사진을 보면은 토이스토리, 라이언, 타노스, 그리고 백종원님, 에어팟, 조커, 살찐 토르. 처음에는 만화, 게임 캐릭터 코스프레로 시작해서 점점 여러 분야의 이슈를 패러디하는 경향으로 가더라고요. 얼마나 개성 넘치고 창의성 있어요. 뭐 깔끔하고 단정하게 교복을 입고 정형화된 포즈로 찍는 졸업사진. 이게 딱히 나쁘다는 건 아닌데 솔직히 좀 심심하잖아요. 그런데 의정부고등학교는 졸업사진만 봐도 해당 연도에 대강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 수 있죠. 이거야말로 살아 숨쉬는 역사 아닌가? 그런데 쌤572가 인스타에 올린 글로 갑작스럽게 졸업사진이 구설수에 휘말리죠. 안타깝고 슬프다. 웃기지 않고 매우 불쾌한 행동이다. 얼굴 색칠까지 해야 하나? 한국에서 이런 행동들 없었으면 좋겠다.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는 것이 가장 좋다. 이런 내용의 글과 함께 해당 학생들의 사진을 인스타에 그대로 올립니다. 그리고 추가로 영문으로도 글을 썼는데 내용을 보면 굉장히 재밌어요. 뭐 위에 문단은 한글로 올린 글이랑 별 차이가 없는데 아래 문단을 보면은 여기 한국 사람들을 교육하는 것, 한국 사람들이 사람들을 조롱하는 것과는 다른 방식으로 문화를 받아들이는 걸 이해하도록 하는 것에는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 이것은 한국에서 멈춰야 한다. 무지는 계속되어서는 안 된다. 뭐 이런 내용이죠. 뉘앙스에 따라 한국 사람들은 무지하고 교육이 필요한 부족한 사람들로 싸잡아 말하는 걸로도 들릴 수 있죠. 전 궁금한 게 얼굴을 검게 분장한 게 그렇게 큰 문제인가 싶어요. 의정부고에서 찍은 다른 사진들을 보면은 라이언 분장은 라이언 색깔로, 타노스 분장은 타노스 색깔로 했는데 뭐 이거는 라이언 차별이고 타노스 차별인가?
뭐 제가 인종 감수성뿐만 아니라 종족 감수성조차 부족해가지고 인종차별, 종족차별에 대해서 둔감한 걸 수도 있으니까 이건 일단 넘어갈게요. 그런데 다시 인스타에 올린 글을 보면은 TK팝이라는 해시태그가 있네요. 궁금해서 검색해보니까 K-팝의 가십거리, 논란 이런 것들을 모아놓은 해시태그더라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뭐 안티팬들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즉 흔히 말하는 공론화죠. 이게 K-팝의 현실이다, 이런 의도일 수도 있고, K-팝 까고 싶은 사람은 모여가지고 한국인 욕해줘라, 이런 의도일 수도 있고, 본인만 알겠죠. 확실한 건 부정적으로 이슈화시키겠다는 의도로 비춰지는 거죠. 뭐 고등학생을 상대로 여론전까지 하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 아주 보기 좋아요. 이후의 대처도 굉장히 멋있습니다. 인스타로 욕먹으니까 비공개 전환. 뭐 결국에는 사과문을 올리는데 사과문을 보면은 학생들을 비하하는 의도가 전혀 아니었다. 허락 없이 사진 올린 것은 잘못했다. 영어로 쓴 것은 한국 교육이 잘못되었다는 게 아니라 오해가 있다. TK팝은 뭔지 몰랐다. 그냥 죄다 변명이죠. 그런 의도 아니다. 오해다. 몰랐다. 전형적인 사과문이에요. 분노한 네티즌들은 사과문의 해석본이라면서 편집본을 올리는 등 강하게 반발합니다. 결국 분위기가 나아지질 않으니까 오칠이는 비장의 카드를 꺼내죠. 바로 국뽕코인. 의도가 너무 투명하고 노골적이라서 오히려 더 반감이 생겨요. 네, 영상을 보는 분들은 제가 과도하게 공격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샘 오취리의 문제는 명백하게 네 가지예요. 먼저 한국 사람들 전체를 싸잡아서 무지하고 계몽이 필요한 이들로 취급한 것. 미성년자들의 졸업 문화에 자기 혼자 기분 상해가지고 학생들의 얼굴, 학교를 그대로 기재하고 욕받이로 게시한 것. 오해다, 몰랐다, 진정성도, 성의도, 영혼도 없는 사과문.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싫어하는 내로남불. 과거 방송에서 눈을 찢으면서 동양인을 비하하는 제스처를 취했죠. 딱히 악마의 편집 같은 것도 아니에요. 스페인에 얼굴 찌푸리기 대회가 있다고 안면 근육을 이용해서 얼굴을 못생기게 만들어보자고 하니까 다른 게스트들은 서로 자기 얼굴을 찌푸리는데 유일하게 독특한 모습을 보여줬죠. 이건 동양인 비하, 차별 아닌가? 아니 뭐 이것도 선택적 감수성 그런 건가? 다른 것들도 볼까요? 과거 샘 해밍턴과 함께 사진을 찍고 백샘, 흑샘이라고 올린 게시물. 이건 또 인종차별 아닌가? 그리고 샘 오취리가 저격한 얼굴 색칠, blackface에서도 할 말이 있는데 흑인이 아닌 출연자가 흑인 배역을 맡으면은 연기해야 되니까 얼굴을 검게 분장하는 거를 blackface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요즘에는 인종차별이라고 거의 다 사라졌어요. 그럼 흑인 배역을 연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답이 의외로 간단하더라고요. 흑인이 하면 된다. 흑인은 백인 배역을 맡을 수 있지만 흑인 배역은 오로지 흑인만이 맡아야 한다. 흑인이 백인 배역을 못하면은 인종차별이지만 백인이 흑인 배역을 못하는 거는 당연한 기적의 논리. 어디서 많이 보던 거죠.
재밌는 건 가나의 관짝소년단 영상의 당사자들은 학생들의 졸업을 축하하고 하트를 날렸어요. 그러니까 패러디한 학생들도 원본의 당사자들도 아무 문제가 없는데 전혀 상관없는 쌤 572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인종차별이다, 흑인 비하다 이래가지고 논란이 된 거예요. 오늘의 결론. 남들에게 누구보다 엄격한 잣대를 들이밀지만 자신들에게는 한없이 너그러운 사람들, 국적, 인종을 불문하고 생각보다 많네요. 이상입니다.